뼛속까지 부산 회사 Dr. MEI가 알려주는 뷰티 정보.
뿌뼘.
오늘은 타조오일 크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타조오일 크림이란 일명 프리미엄 오리치 크림이죠. 요즘 환절기 날씨에 딱 적합한 제품인 것 같아요. 환절기가 건조하기도 하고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고 온도 변화도 심하고 그러다 보니까 피부 장벽의 손상으로 더 많은 각질이 생기게 되면서 진피 내 수분이 더 빠르게 증발되어 날아가 피부 탄력층이 얇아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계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수분, 고용량에 대한 이 제품을 알아봅시다.
요것도 제품이 두 가지네요. 우선은 요 제품은 오십 밀리리터짜리 제품인데 더 큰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백이십 밀리리터짜리도 있다고 하대예.
하모요, 있지요, 있지요. 오십 밀리리터는 집에서 쓰는 홈 케어용이고요. 이백이십 밀리리터는 우리 마사지샵, 에스테틱 또는 센터에서 사용하기 좋지예. 이거는 정해진 건 아니고 추천해드리는 겁니다. 혹시라도 나는 큰 게 좋다 하시면은 집에서도 큰 거 써도 됩니다. 이백이십 밀리리터 말이에요. Dr. MEI는 용량별로 다 있다. 누구에게도 안성탕면이 아니라 안성맞춤.
자, 이래 박스를 오픈해보면 무장한 금색 용기가 들어있습니다. 요게 바로 타조오일크림 때깔 지기네예.
아하모예, 우리 Dr. MEI 시그니처 크림인데 당연한 말씀. 이래 이래 사용한 후기들도 많다고예.
그 이름이 타조 오일 크림이니까 이거는 타조로 만드는 겁니까?
하다 뭐라노? 타조로 우예 만들어예. 타조가 아니라 타조 오일이라 카이. 잘 들어보이소. 타조 오일은 예 옛날 옛날 먼 옛날부터 일을 중시하는 사람들한테 인기가 좋았다고 하대예. 이 타조 오일은 구하기도 힘들고 워낙에 고가여가 저 옛날 이집트에서도 왕족이랑 귀족들만 사용했다고 해예. 그래서 일명 귀족 크림, 왕족 크림이라 합니다.
그래서 그런가 고급지네요.
그렇지. 그러고 요 타조 오일은 우리 인체랑 비슷한 조성을 가져가 이 필수 지방산 성분이 피부 깊이 전달돼갖고 진피의 콜라겐 합성을 빨리 시켜준다대예. 그래갖고 이 타조 오일 성분이 우리 피부를 건강하고 탄력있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 타조 오일에 뭐 비타민이 들어있다 하던데,
그냥 비타민이 아니고 말하자면 비타민 F인데 그냥 필수 지방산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갖고 그게 어디 좋은데예?
이거는 바깥의 외부 환경으로부터 우리 피부 장벽을 보호해가 피부를 튼튼하게 유지시켜준 데 도움을 주고 수분이 피부에 빠져나가는 걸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게 되면 피부가 더 촉촉하게 유지가 되겠지요.
왔다매 지기네요.
이렇게 좋은 타조 오일로 갖다가 만든 크림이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라네요. 인자마 한 발라보입시다.
그래 볼까 예? 자, 이래 뚜껑을 열면
엄마? 또 뚜껑이 있네요.
아따, 수분보호, 미생, 그러니까 제품을 보호해야 하는 거 모릅니까?
아, 오케이.
이래 손가락에 좀 덜어가 연지곤지 얼굴에다가 찍듯이 얼굴에 조금씩 조금씩 분배해서 찍어놓고 이래 이래 찬찬히 문대면 됩니다. 그리고 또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앰플, 세럼. 이거를 앰플을 칙칙 뿌리고 그 뒤에 세럼을 바르고 그 다음에 크림을 순서대로 바르면은 더더욱 좋고요. 그리고 갈바가 있으면요, 요 크림을 발라놓고 얼굴을 마사지를 해주면 더 좋아요. 갈바가 없으면요, 주먹으로 접어가 손가락 마디 뼈로 갈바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발라놓고 열 번씩만 해도 어, 피부뿐만 아니라 우리 윤곽 관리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사지니까. 예.
오, 갈바로 하면 홈 에스테틱도 되겠네요. 이야, 타조오일크림 바르니까네 얼굴이 반들반들하고 물 먹은 것 마냥 촉촉한 게 지기네요. 그 방금 마사지 하는 게 갈바라고 했어예?
아이고, 내 실수. 갈바가 아니라 괄사입니다. 괄사. 갈바입니다.
하이, 그 참 말 좀 똑바로 하이소. 어쨌든 간에 타조오일크림 진짜다.